하늘의 궁전이라는 뜻을 가진 톈궁 1호는 2011년 9월 발사된 중국 최초의 우주 정거장이다. 지난해 3월 공식 임무를 종료했으나 연료를 다 써버려 속도나 위치를 통제할 수 없는 상태로 지구로 추락하고 있다. 매일 1에서 2km씩 고도가 낮아지던 톈궁은 가을부터 추락 속도가 더 빨라져 현재 고도 300km에 진입한 상태다. 앞으로 추락 속도는 점점 빨라져 이르면 올해 말, 늦어도 내년 초에는 지표면에 충돌할 것으로 보인다. 톈궁은 무게 8.5톤, 길이 10.5m, 지름 3.4m로 대기권에서 대부분 불타 사라질 것으로 보이나 열에 강한 부품은 그대로 낙하해 큰 피해를 줄 수 있다. 최근 유럽우주국 ESA는 톈궁 1호가 떨어질 수 있는 위험지역이 11개 국으로 좁혀졌다고 발표했다. 여기에는 로스앤젤레스와 뉴욕, 마이애미 등 미국 3개 지역과 브라질 리우, 이탈리아 로마, 남아프리카 공화국 케이프타운, 호주 시드니, 태국 방콕, 인도 뭄바이, 일본 도쿄, 중국 베이징 등이 포함됐다. 하지만 현재 하루에 5차례나 한반도 상공을 통과하고 있어 위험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도 없다. 게다가 톈궁의 정확한 추락 시점과 지점 예측은 1시간에서 2시간 전에나 가능해 추락에 주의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에 과기정통부는 이번 달 2일 톈궁 1호 추락에 대비하기 위한 대응 훈련을 진행했다. 훈련에는 행정안전부, 국방부, 천문연 등 9개 유관기관이 참여해 매뉴얼에 따른 상황별 대응 절차를 숙달하고 효과적 대응을 위한 토론 훈련 등을 진행했다. 과기정통부는 국내외 유관기관과 공조해 톈궁 1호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방침이다. 배다연 기자 더효넷 인사이트.co.kr.